자, 이 그림의 제목은 겸손한 약자가 되어 세상을 돕겠습니다. 파평윤씨 후손아가 첫째예요. 파평윤씨의 후손아가 중에 요게 첫째인데, 첫째는 조금 더 이 꽃을 화려하게 해서 세상을 향해서 막 엄청 주고 싶은 마음과 아주 아주 겸손해서 거의 이렇게 잎을 눕게 했어요. 귀엽고 사랑스러운 마음을 한번 표현해봤습니다. 겸손한 약자가 되어 세상을 돕겠습니다. 파평윤씨 후손아가 첫째입니다.